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의 현실적인 골프클럽 사용기 대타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좀 전에 공삼일일 엑스에 대한 제원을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와서 한번 직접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타 해볼 어, 내용은 일단 가장 비교가 될 만한 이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하고 그 다음에 어, 비교가 될 만한 어, 공삼일칠 X 그 하이브리드 십구 도를 한번 비교 시타를 해보면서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관건은 제 기준에서는 관건은 그런 것 같아요. 이 드라이빙 아이언이 과연 얼마나 치기 편하느냐, 과연 이걸 쓸 수 있는 클럽이냐, 이런 부분을 한번 오늘 시타를 통해서 결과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에 앞서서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은 실제 젠포 아이언하고 거의 동일하게 생겼고요. 제가 실제 비교해 보니까 어, 크기가 젠포의 엑스피 모델하고 솔 두께가 검은색이라 좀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공삼일칠 어, 오 번 아이언이고요. 제가 사 번이 없어서 오 번 아이언이고 이 은색이 X 드라이빙 아이언인데요. 솔 두께를 보시면 엑스피 모델하고 거의 크기가 동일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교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상하는 그런 드라이빙 아이언보다 정말 아이언하고 거의 동일하게 생겼다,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과 공삼일칠 X 하이브리드 십구 도 두 개를 직접 비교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타를 해봤고요. 시타 해봤을 때 트랙맨 데이터를 가지고 이 두 클럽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에 대한 결과값이고요. 이 하얀색 값이 공삼일칠 X 하이브리드 십구 도 삼 번 하이브리드에 대한 결과값입니다. 열 개 정도 시타를 했었고요. 그 중에서 너무 잘 나온 값과 좀 터무니없는 미스 샷, 그 부분을 덜어내서 평균값에 대한 데이터를 비교한 값이고요. 이 결과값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비교를 할 수 있는 삼 번 하이브리드 데이터를 먼저 볼 텐데요. 어, 삼 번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시타했을 때 비슷한 결과 나왔는데요. 지난번 지금 시타 모델이 공삼일칠 엑스 모델인데요. 공삼일칠 엑스 모델은 저 같은 경우에 드로우 구질이 나왔었고요. 이제 엑스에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측으로 밀리는 그런 볼이 나왔었는데, 이번 시타 역시도 공삼일칠 엑스 모델은 지난번하고 동일하게 드로우성 구질이 나왔고요. 가운데가 중심점이고요. 그래서 대부분 중심에서 약간 왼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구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빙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 중심점이 요렇게 봤을 때 약간 좌측 우측으로 약간 흩어지는 그런 구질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기준이 되는 삼 번 하이브리드 먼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일단 클럽 스피드는 팔십구 점 칠이 나왔고요. 볼 스피드는 대략 백삼십, 스핀 레이트는 삼천오백칠십, 그 다음에 캐리는 백삼십팔 미터, 토탈 대략 한 백구십구 점 팔 미터, 스매시 팩터는 일 점 사오, 최고 높이는 이십오 점 오, 발사각은 십사 도, 그 다음에 벗어난 범위는 대략 사 점 구 미터 정도 좌측으로 치우치는 그러한 결과 나왔고요. 지금 불러드린 값은 이제 하이브리드에 대한 평균 값이고요. 대략 이 정도의 평균 값이 나왔고, 그 다음은 드라이빙 아이언에 대한 값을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라이빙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클럽 스피드는 팔십구, 그 다음에 볼 스피드는 백이십팔 점 육, 어, 스핀 레이트는 삼천삼백삼십이, 캐리 거리는 한 백팔십이 미터, 토탈은 이백 미터, 스매시 팩터는 일 점 사사, 최고 높이는 이십삼 점 삼 미터, 발사각은 십사 점 삼, 어, 벗어난 범위는 대략 이 평균으로 봤을 때는 약간, 어, 우측으로 가는 볼이다 라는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값에 대해서, 어, 두 데이터를 같이 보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데이터를 한눈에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면을 펼쳐봤고요. 자, 위에 있는 모델이 하이브리드 모델, 밑에 있는 이 번 아이언이라고 표기된 게 공삼일 X 드라이빙 아이언에 대한 데이터 값이고요. 이 부분을 한눈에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 맨 앞에 있는 클럽 스피드는 거의 동일하고요. 거의 동일하고 볼 스피드도 거의 큰 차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스핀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브리드가 조금 높은 편이고, 이제 캐리 거리도 하이브리드가 미세하게 조금 높은 편이고, 토탈 거리는 드라이빙 아이언이 조금 더 멀리 나온 편인데요. 뭐 이 부분도 거의 차이가 없고, 스매시 팩터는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잘 나왔고, 최고 높이와 발사각 모두 하이브리드가 조금 높은 편이고, 어, 중심을 기준으로 편차로 봤을 때는 드라이빙 아이언이 조금 좁은 탄착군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해보면 어쨌든 발사각, 높이, 스핀 이런 걸 봤을 땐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볼이 높게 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대신 이제 드라이빙 아이언이 조금 낮게 조금 더 멀리 간다, 뭐 그렇게 데이터를 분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좌우 편차로 봤을 때는 일관성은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잘 나왔지만 어, 어쨌든 전체적으로 중심을 기준으로 벗어난 부분은 드라이빙 아이언이 조금 더 잘 나왔다라는 결과값을 볼 수 있고요. 자, 이게 피엑스지에서 얘기하는 드라이빙 아이언의 목적에 따라 접근을 해보면 어쨌든 그와 비슷한 결과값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드라이빙 아이언은 좁은 페어웨이나 바람이 많이 부는 이러한 환경에서 공을 낮게 정확하게 치는 용도로 그렇게 설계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그 부분은 공식적인 내용이고요. 그 다음 음, 제 개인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제 기준에서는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이 조금 치기가 까다로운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조금 더 까다로웠고요. 어쨌든 아이언인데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백스윙부터 해서 임팩트 뭐 이 모든 부분이 조금 많이 어색했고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 되게 미스 샷을 많이 유발할 수 있는 그러한 클럽이다라는 시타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하이브리드는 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제 기준에서는 조금 더 일관된 어 뭔가 결과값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백 미터 정도를 공략하는 클럽이 필요하다라고 봤을 때는 어 저는 십구 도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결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공삼일일 X 드라이빙 아이언을 어 삼 번 하이브리드, 십구 도 하이브리드와 함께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결과적으로는 제 기준에서는 드라이빙 아이언이 생각보다 상당히 다루기 어려운 그런 클럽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비슷한 성능을 봤을 때 하이브리드가 좀 더 쉬웠다, 그러한 결과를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는 어, 필드에서 아이언만 가지고 공략을 해왔고요. 뭐 아이언만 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우드류나 하이브리드 우드류 이런 긴 클럽들이 저한테는 조금 다루기 힘든 비거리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쨌든 페널티 구역으로 빠질 확률이 너무 높다 보니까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던 클럽인데요. 이제 이번 기회에 제가 하이브리드, 드라이빙 아이언, 우드 이러한 데이터 값들을 좀 테스트를 하면서 내년 시즌에는 어 꼭 긴 클럽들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깁니다. 저처럼 이제 긴 거리를 공략하실 때 이제 하이브리드와 드라이빙 아이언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 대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